근데 보통 약을 먹을 때 아프니까 약을 먹잖아요. 그리고 이제 안 먹잖아요. 괜찮으니까.
네네네.
계속 기다려요. 이제 그러다가 이제 아파요 다시.
어.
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뭐 하루 이틀은 정말 굉장히 아프고 불편한 사람이다.
네. 어.
이게 그러면 안 아플 때까지 약을 안 먹고 기다리는 게 아니고.
어. 어. 이제 초경과 월경 그리고 성병에 대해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. 그래서 특히 초경을 처음 경험하는 아이들에게 어떻게 준비하라고 말을 해주면 좋을까?
네.
즉 불안하고 두려운 이 감정 부분도 같이 미리 알려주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데 선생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초경이 사실 처음 이제 뭔가 혈이 나오는 거잖아요.
네.
생각해보면 되게 무서울 것 같아요. 네.
맞아요.
저희는 이제 초경 언제 했니? 이렇게 이제 물어보기도 하고 학생들한테도 그다음에 환자분들한테도 뭐 필요하면 물어보기도 하고 하는데요.
네.
처음이 어땠는지 사실 잘 기억이 안 나는 경우들도 있을 것 같거든요. 저도 사실 기억이 잘 안 나고, 예.
네. 그럴 수 있어요.
그리고 그때 당시만 해도 뭐라고 교육받고 뭐라고 했었는지가 사실 저는 잘 기억이 안 나거든요. 예, 저 어렸을 때를 기억해보면.
네, 네.
근데 이제 제가 이 일을 하고 진료를 보고 또 이제 저희 아이들도 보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아, 이거를 어떻게 미리 얘기를 해주면 조금 덜 부담스러울까.
음.
네.
음.
왜 이거를 하는지, 예, 왜 이게 나타나게 되는지, 그리고 뭐 이게 함으로써 어떤 그 다음에 이제 일들이 생길 수 있는지, 그리고 물론 불편하고 되게 힘들 수는 있지만 왜 해야 되는지, 네.
음. 네. 음. 네, 네.
아니면 네, 자연스러운 거죠.
자연스러운 과정이다.
안 하면 안 하면 왜 안다는지.
<laughs> 네, 네.
그러니까 안 하면 좋은 거 아니에요?
네.
이렇게 보는 경우도 꽤 많거든요. 왜냐하면 되게 불규칙하고 생리가 되게 안 나오는 학생들도 많기 때문에, 예.
음. 네, 네.
안 하면 사실 편하니까 그렇게 받아들이는 이제 10대, 20대 분들도 있는데, 예.
맞아요. 그 월경 건너뛰었다고 좋아하는 케이스도 좀 봤어요.
네, 그쵸. 예.
그건 좀 걱정 신호 아닌가요?
그쵸. 그게 이제 뭐 주기가 얼마 이상이 너무 길다든지, 뭐 1년에 정말 몇 달에 한 번 정도씩 뭐 손에 꼽을 정도로 한다든지 이러면은 검사가 필요하죠.
네. 음.
네, 왜 생리를 안 하는지에 대한 거는 좀 체크가.
진료 받아야 되죠. 무월경이라고 하나요? 이런 거.
네, 그쵸. 무월경, 과소월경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네.
그럴 땐 뭐가 불균형한 상태이거나 뭐 자궁 내막에 문제가 있거나 이런 상황일까요?
네. 뭐 그럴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진짜 호르몬에 자극이 안 생겨서 생리 자체가 잘 안 만들어지는 건지, 아니면 어떤 일정 자극이 생겨서 쌓여져 있는데 이게 나오지를 못하는 건지, 뭐 그런 것도 있고요.
음. 아.
그다음에 단순 난소나 이런 데 문제가 아니고 다른 호르몬들의 이상으로도 생리 불순이 올 수 있거든요.
네네. <gasps> 아.
그래서 뭐 갑상선의 호르몬 이상이어서도 오는 경우도 있고, 그리고 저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뭐 유즙분비 호르몬이라고 뇌하수체에서 나오는 호르몬인데 그 호르몬이 되게 수치가 높거나 해도 생리가 안 나와요. 그러니까 엄마가 아기한테 수유하면 생리를 안 하잖아요.
아, 그쵸, 그쵸.
그런 것처럼 그때 이제 그 호르몬이 나오는 건데 그냥 그 호르몬 수치 자체가 높아서 안 나오는 경우들이 있어요. 슬기로운 의사생활에서 최송아 선생님이 신경외과 선생님이잖아요.
네네네.
거기에 이제 그 간호사, 네, 딸이, 네, 생리 안 해가지고 데려갔잖아요.
딸. 뷰티 유튜버. 네. 너무 말랐던. 네, 너무 마르고 여기 뭐 나와서.
네, 네. 거기 딸이 이제 그런 뇌하수체 안에 그런 종양이 있었거든요.
맞아요.
네.
아, 그거였구나.
거기서 이제 그런 호르몬이 계속 나오면 생리가 좀 안 나오게 돼요.
이런 걸 병원에 오면 다 확인할 수 있는 거잖아요.
네, 그렇죠. 피검사로 보통 저희가 하고 더 추가적인 진료가 필요하면 이제 더 큰 대학병원이나 이런 데 가도록 말씀을 드리고 그렇게 하죠.
네. 막연하게 두지 말고 아니다 싶은 병원을 가도 될 것 같고, 근데 사실 초경하고 몇 년 정도는 주기 자체가 좀 불규칙하는 경우도 있다.
네.
그러니까 너무 두려워할 것까지는 아니다 이런 부분이 있는데 한 몇 년 정도 좀 불규칙한 게 일반적인 경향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?
네. 네, 네. 보통은 한 2년? 네. 뭐 3년까지도 뭐 볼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. 네.
그래요. 그 정도는 이제 불규칙한 경우도 있다.
네, 있을 수는 있어요.
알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월경통이 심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병원에서 할 것 같고, 저희 쪽에도 너무 심한 것 같다.
네. 네, 네. 네.
뭐 기준이 부재한 걸 수도 있는데 이때 참아야 돼요, 약 먹어야 돼요, 병원 가야 돼요.
음.
혹시 그 병원을 꼭 가야 되는 신호, 뭐 참아야 되는지 이런 거에 대해 말씀 주실 게 있을까요?
네. 심하면 사실 이제 일상생활이 불가할 정도로 심하신 경우들도 있거든요.
네.
통증이 왜 생기는지는 한번 내가 되게 심하면 체크를 하는 거는 필요해요. 이게 이제 다른 거보다는 저희가 이제 초음파나 이런 걸로 봐서 자궁이나 난소에 정말 뭐 이상이 있어서, 말하자면 혹이 있거나 뭐 이런 문제가 있어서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들도 있고, 근데 이제 그런데 아무 이상이 없는데 생기는 생리통, 월경통은 그냥 1차성, 원발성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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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경우가 사실 좀 더 많죠.
일반적으로.
비율적으로는. 네. 그러면 사실 참아야 될 이유는 없거든요.
그래요.
네, 그래서 진통제를 먹어라. 이제 1번은 무조건 진통제를 쓰는 게 1번이다.
1번은 진통제.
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요. 시중에 이제 진통제도 되게 잘 나와 있잖아요. 네, 그래서 뭐 먹다가 이제 보면 자기한테 맞는 진통제들이 좀 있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걸로 이제 조절이 잘 되면 1번은 그 진통제로 복용을 하는 거고, 근데 보통 약을 먹을 때 아프니까 약을 먹잖아요.
아.
그리고 이제 안 먹잖아요. 괜찮으니까.
네네네.
계속 기다려요. 이제 그러다가 이제 아파요, 다시.
어.
그럼 그때 또 약을 먹잖아요.
어.
이제 보통 그렇게 되거든요.
어.
근데 이제 만약에 내가 뭐 하루 이틀은 정말 굉장히 아프고 불편한 사람이다.
네네. 어.
이게 그러면 안 아플 때까지 약을 안 먹고 기다리는 게 아니고 먹는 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어. 어.
이 약이 만약에 뭐 6시간 간격으로 하루 3번 내지 4번.
어. 네네.
이게 이제 최대 때 맥시멈으로 하루 먹을 수 있는 뭐 그거다 하시면 약효가 이제 떨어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고 그냥 처방전 약 뭐 저희가 아침 먹고 먹고 점심 먹고 이렇게 먹듯이 그냥 아침에 먹었으면 한 6시간 지났으면 안 아프더라도 한번 먹고 이렇게 해서 약효를 계속 꾸준히 이제 유지를 시켜주면 네, 그렇게 하면 그냥 하루 정도는 그 약으로 안 아프게 넘어갈 수 있다.
네. 네, 네. 네. 그게 낫다.
그 정도가 되면 굳이 이제 그 이상의 약을 따로 더 쓸 이유는 없는 거고 그냥 그 생리 한 주기에 그렇게 진통제를 뭐 한 하루 이틀 쓰는 게 크게 몸에 무리가 가진 않는다.
네.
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근데 그 이상으로 그걸로도 조절이 안 되거나 하면 진통제랑 뭐 진경제 같은 거를 이렇게 좀 해서 조절을 하는 약들을 처방을 해서 드리는 경우도 있고 또 그것도 아니고 생리통도 심한데 진통제로 조절이 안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생리전 증후군이라고 하죠.
안 돼.
생리 전부터 되게 불편감이 심하고 이러시면 이거는 이제 호르몬적인 문제가 연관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걸 다 조절하기 위해서 호르몬제 이제 피임약제를 계속 쓸지를 이제 한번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.
진통제로만 해결이 안 될 때, 그럴 때 병원 가면 이렇게 여러 가지 옵션이나 여러 가지 진료를 좀 보면서 얘기를 해줄 수 있겠네요.
네. 네, 네, 네. 네, 네.
저도 처음 들은 내용인데, 그렇게 다각도로 이해하면 불안함은 좀 사라질 것 같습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
네, 그 다음에 성병으로 좀 넘어가서 요즘 청소년 사이에도 성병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 좀 어떤 성병이 좀 흔하다?
네.
있는 친구는 어떤 걸 가지고 있더라? 이런 게 좀 있었을까요?
이제 보통 병원에 오시면은 이제 분비물로 이제 검사를 나가는 게 성병 검사 이제 보통 흔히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
네, 네.
근데 그게 이제 12가지를 검사를 하게 되어 있어요. 나라에서 그냥 이제 해주는 그 검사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예전에는 되게 이제 다양했거든요. 근데 뭐 7개, 뭐 진짜 많은 경우는 몇십 개도 검사를 하려면 할 수 있었는데 요새는 이제 그게 한 12개 검사하는 걸로 보편화가 되어가지고 어디를 가시더라도 다 동일한 항목들을 거의 검사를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
네. 오. 네. 네.
근데 그 12개가 다 성감염균들은 아니고요. 그 중에 이제 좀 주의 깊게 봐야 되는 부분이 이제 클라미디아, 트리코모나스, 그다음에 임질, 매독, 그다음에 헤르페스 요 종류가 이제 가장 중요한 이제 성매매 감염균이라고 보고요.
헤르페스까지.
그 학생들이 와서 그냥 단순히 뭐 질염이 있고 해서 검사를 해보면 이 균이 다 사실 나오는 것들은 아닌데 이제 정말 이제 성감염이 돼서 와서 저희가 볼 수 있는 균들 중에 가장 많이 보는 거는 이제 클라미디아가 제일 흔하긴 합니다.
클라미디아.
예.
그러면 클라미디아인 경우 혹은 그 외 다른 경우에도 이제 겉으로 티가 안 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증상이면 내가 병원 가서 검사해봐야겠다 이렇게 스스로 확인할 수 있는 증상 이런 게 있을까요?
네. 네, 네, 네. 네. 클라미디아나 이런 거를 보면 설명에도 무증상인 경우가 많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근데 이제 감염이 됐다고 바로 뭔가 이상이 막 나타나는 건 아닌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났다든지 아니면 분비물이 이제 좀 색이 변하거나 염증이 좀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들. 그 다음에 얘가 이제 경부에 염증을 만들거든요. 경부가 이제 출혈, 간혹 생기는 경우들이 있고요. 뭐 관계했을 때 출혈이 된다든지 이러신 경우들.
네.
그 다음에 오래 방치되거나 심하면 얘는 이제 골반염의 원인균이라고도 되어 있기 때문에 뭐 배가 아프다든지 뭐 통증, 허리 통증 같은 게 온다든지 뭐 이런 게 생기면 이제 의심하에 이제 검사들을 좀 해보게 되어 있고요.
아. 어. 어. 음.
뭐 내가 이제 성관계가 좀 계속 있다. 근데 이제 뭐 콘돔도 뭐 썼다 안 썼다 한다든지 사실 그러면 그냥 한 번쯤은 체크를 해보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
음. 음.
왜냐하면 증상이 사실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도 꽤 많고 검사를 해서 나왔을 때 이게 이제 언제 감염이 된 건지까지는 사실 모르거든요.
네. 어. 아.
예, 예.
1년에 한 번은 그럼 해봐도 나쁘지 않을까요?
뭐 그렇게 하시는 경우들도 있죠. 예.
네. 그러면 성병을 예방하기 위한 뭐 당연하지만 기본적인 방법은 뭐 청결?
청결 부분도 사실 중요하고요. 깨끗한 환경, 그 다음에 뭐 내 몸에도 청결한 상태, 뭐 그런 것도 중요하고 무엇보다 콘돔 배리어를 쓰는 것도 사실 되게 중요한 부분입니다.
네. 네. 그렇죠.
예.
네. 그리고 파트너가 이렇게 크로스되지 않게 이런 것도 당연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.
네, 맞아요. 네, 네, 네.
그다음에 성병 검사는 그러면 어디서 어떻게 받을 수 있고 청소년도 가능한지 이것도 한번 부탁드립니다.
성병 검사는 여자분들은 이제 산부인과 오셔서 저희가 질 분비물로 채취해서 검사가 나가게 되어 있고요.
음.
청소년들도 물론 할 수 있습니다. 예, 그래서 뭐 성관계가 있는 사람들도 저희가 그걸로 해서 내보낼 수 있고, 만약에 관계가 없어도 그냥 내가 뭐 질염이나 이런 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좀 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.
음.
이제 그래도 할 수 있어요.
네네.
그냥 브러쉬 같은 걸로 저희가 하는 거기 때문에.
음. 어.
남자분들은 이제 비뇨기과 가셔서 하거든요.
음.
예, 클라미디아나 임질이나 뭐 트리코모나스나 이런 것들은 파트너도 꼭 검사를 해야 돼요.
음. 어.
예. 그래서 항상 파트너도 병원 가서 검사를 하도록 얘기를 합니다.
아. 아, 하시는군요.
예. 네, 비뇨기과 가셔서 보통 소변으로 똑같이 그 항목을 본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
음. 음. 아.
예.
근데 저도 여자친구를 만날 때 이런 얘기를 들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.
네.
근데 여자친구가 이런 얘기를 들어오면 남자친구도 아.
네, 가야 돼요. 가서 검사해보고 나는 있는데 뭐 파트너가 뭐가 안 나왔다 하더라도 예방적으로라도 약을 쓰거나 치료를 해야 될 필요도 있다. 뭐 이렇게 얘기도 하고, 네.
그럴 수 있겠다. 네.